안녕하세요, 쩌잉입니다. 오늘은 짠! 바인더 정리 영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짠! 이 캐릭터가 주인공입니다. 바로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형은 자랑하고 싶어서 가져온 게 맞고요. 스티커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덤 스티커를 제외하고 한 이 정도가 됩니다. 원래는 이게 뒷대지랑 스티커랑 이렇게 한 장씩 비닐에 쌓여 있었는데 너무 뒤죽박죽 섞여 있는 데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지 모르고 또 사고 이랬던 제품들도 있어서 난장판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정리하는 영상까지 <laughs> 찍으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사실 미리 같은 것끼리 모으고 비닐도 다 빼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바로바로 꽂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율밤곰 작가님 하면 또 이 예술적인 뒷대지들이잖아요. 만약에 같은 스티커가 두 장이 있다 하면 뒷대지 한 장에 스티커 두 장 이렇게 겹쳐서 그냥 넣을 예정입니다. 나머지 뒷대지들을 차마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나중에 엽서나 또 다른 데 쓸 수도 있으니까 한 장씩만 여기에 냅두고 나머지는 이렇게 따로 제가 빼뒀습니다. 오늘 주인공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 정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인더 주인공은 모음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거 A4 사이즈의 30 바인더입니다. 속지는 요 3칸짜리 이렇게 가로 세로 4칸짜리랑 요거 2칸짜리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준비했습니다. 요거 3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뒷대지 포함해서 3칸짜리 들어갈 아이들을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정리하면서 또 느꼈지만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응? 이거 한 장 더 있네. 이렇게 앞뒤 채워줬고 <gasps> 귀여워. 이건 진짜 이렇게 커가지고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저건 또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쓰지도 못하겠네. 얘도 한 장밖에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를 살 때는 못 모르고 한 장씩밖에 안 사가지고 안타깝습니다.
이 스티커가 있는 줄 모르고 엄청 많이 샀더라고요. 이 스티커만 한 대여섯 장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냅둬 놓고 마음 편하게 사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 핑크메이드 너무 귀여워. 얘만 뒷돼지가 없네. 얘는 덤으로 받았던 아이들입니다. 길쭉한 아이들은 좀 옛날에 나왔던 아이들 위주라서 제가 별로 많이 갖고 있지는 않고요. 생각보다 많이 쓸 것 같은 게 이 사이즈입니다. 일단은 메인 스티커들을 먼저 넣고 나중에 덤 스티커들도 그냥 여기에 다 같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 덤 스티커도 되게 다양한 크기로 내주셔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한 방에 몰아넣을 예정입니다. 이거 넣는 순서는 제 멋대로 넣고 있는 거랍니다. 일단은 요 정도가 여기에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이거 아슬아슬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스티커. 이렇게 써준 거를 맨 앞에 넣어주려고 하는데 얘는 안 들어가네요? 예상치 못했는데. 이거는 할로윈 때 나왔었던 스티커입니다. 이거 또 안 들어가네? 얘는 들어가나? 얘도 안 들어가네요? 들어갈 거라 생각한 사이즈가 안 들어가니까 당황스럽구만요. 봄소풍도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 벚꽃. 아, 이걸로 벚꽃 다꾸를 못 해준 게 아쉬워요. 깨구리. 여기 내 포켓짜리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얼마 없네요. 나중에 덤 스티커들만 잔뜩 넣게 될 것 같아요. 아, 뒷돼지가 안 들어가. 세상에. 메론빵. 이따가 덤 스티커들 넣을 때 요 4칸짜리를 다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메인인 요 가로 2칸짜리에 열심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만 넣기에는 너무 아쉬운데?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얘만 넣기에는 너무 칸이 너무 많이 남는 느낌이어서 여기는 작은 아이들만 넣는 칸으로 해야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이렇게 크기 차지하더라도 이렇게 쪼매난 아이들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붙어 있어서 이게 떼는데 자꾸 찢어져서 조금 불안하네요. 이제 크리스마스 때 나온 스티커들이네요. 이 스티커도 되게 좋았어요. 요런 조그만한 소품들도 있어가지고 이쁘게 꾸미기 좋은 아이들이었죠. 얘를 되게 쓰고 싶었는데 못 쓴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요 리본 스티커도 엄청 예뻐가지고 잘 썼었습니다. 요 성냥 요정도 너무 귀여웠고요. 이렇게 근데 꽉꽉 차니까 확실히 기분이 좋네요. 요거는 이번 봄에 나왔었던 스티커죠. 환각 딸기. 이번 마켓이 어젠가? 아랫겐가 열렸었거든요. 구매를 했는데 거기에 딸기 무슨 스티커를 팔길래 제가 없는 거여서 홀랑 구매를 했습니다. 그 아이랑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은 이렇게 스티커 크기들이 커가지고 굉장히 다꾸 하는데 편하고 좋습니다.
다시 요 4칸짜리로 돌아와서 요 덤 스티커들이랑 엽서들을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몇 없는 엽서들인데 얘는 안 들어가네요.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메모지, 그 다음에 인스들, 이거 모조지 메모 스티커인데 얘들도 귀엽네요. 저 이거 되게 많습니다. 6장 정도 있고요. 얘는 실 스티커가 아니라 이렇게 한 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가님이 직접 찍으신 사진으로 스티커 이렇게 덤으로 주시는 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저 이 파랑새 스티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는 실 스티커들 위주로 크리스마스 스티커 덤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요 에폭시 스티커도 같이 넣어줍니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덤으로 받은 아이들까지 넣어줬고요. 그러면 한번 끼워 넣어줘 봅시다. 와, 근데 엄청 많네요.
와, 근데 생각보다는 좀 두껍습니다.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는 계속 살 것 같아서 이렇게 큰 데다가 놔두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사실 A5 사이즈 바인더를 할까 A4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A4 하길 잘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볼까요? 짠! 이렇게 끝입니다. 이렇게 율밤곰 작가님 스티커들이 이렇게 바인더에 정리 착 돼 있으니까 <laughs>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소중한 곰돌이들. 너무 소중한 캐릭터들이라 아끼느라 이렇게 두세 장을 사도 아끼느라 잘 못 썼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바인더 정리된 거 보니까 또 다꾸에 쓰고 싶고 그러네요. 이렇게 율밤곰 작가님 바인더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만간 또 바인더 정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소중한 시간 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